버섯탐정.
안녕하세요, 버둥이님들. 버둥이님들 응원 덕분에 송이가 빨리 나았어요. 버둥이님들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오늘은 약속한 대로 버섯탐정 여덟 번째 사건이에요. 바로 어젯밤 일이었어요.
민박집이 어느 쪽인지 아니?
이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돼요.
아, 원이야, 소리 좀 줄여. 귀 떨어지겠다.
알았어.
아, 지금 왜 안 되는 거야, 어플로. 불면 꺼져야 되는데. 아, 왜 이래?
아빠 뭐 하는 거야?
응? 아니, 갑자기 조명이 말을 안 들어. 폰으로 원래 꺼졌잖아. 근데 폰을 안 꺼져, 지금. 계속 눌려도.
아, 그냥 손으로 끄면 되지.
뭐, 그렇긴 한데, 야. 아빠가 원래 전기 전문가 아니야. 조명도 전기야. 그리고 아빠는 얼리 어답터. 어? 얼리 어답터. 아빠 이런 거 해결해야 돼. 안 그러면 잠 못 자.
아, 그래. 아빠 오늘부터 김조명. 하...
뭐? 김점이야? <laughs> 그지? <laughs> 뭐, 그다지 기분이 좋은 것 같진 않다. 지금 몇 시야, 근데? 어? 벌써 아홉 시 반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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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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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 반이야. 빨리!
이것만.
아, 이 판만 끝나고.
안 돼.
아, 제발.
아, 조금만 더 보고 싶은데.
그래? 그럼 그렇게 해. 응?
진짜?
진짜?
응. 내일부터 휴대폰 시간 삼십 분 줄일게.
아, 진짜. 빨리 가자.
아, 정말. 어.
아, 진짜. 다들 아시죠? 저희는 아홉 시가 되면은 잠을 자러 가야 하는 거. 그렇게 양치를 하고 잠을 자려고 침대에 누웠어요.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해요.
음, 진짜 사랑해. 음, 음, 음. 불 끌게.
음.
아들, 양치했어?
어, 했어.
이거 아들 잘 자, 사랑해.
응, 사랑해.
음, 음, 잘 자.
응.
이거, 아, 임마. <laughs> 불 끄고 갈까? 네가 끌래?
음.
응, 네가 꺼. 어, 벌써 열 시인데 왜 이렇게 늦지?
엄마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밤늦게 온다고 했어요. 아빠는 걱정이 됐는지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어,
어디야?
거의 다 왔어.
그래, 조심해서 와.
어. 빨리 가야지. 추워. 응?
어, 따라온 것 같아. 어, 분명히 누가 따라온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무서워.
버둥이님들도 이런 경우 있지 않나요? 어두운 곳을 혼자 걸어갈 때 뒤에서 누군가 쫓아오는 것 같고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아시죠? 그런데 엄마는 귀신보다 더 무서운데 왜 그러는 걸까요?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서버가 이상한가? 꺼줘야 되는데. 아, 이상하네. 분명히 꺼졌다고 떴는데 왜 안 꺼져?
아, 왜 이렇게 잠이 안 오냐? 아, 오늘 시간 다 썼지? 잠이나 자야겠다. 응? 응? 뭐야? 응? 아, 뭐야? 아, 응. 아, 뭐야? 아, 조명 왜 그래? 불이 왜 계속 껐다 켜졌다 하는 거야? 무섭게. 아빠!
켜. 왜 동작을 안 해? 꺼, 켜, 꺼, 켜. 하, 진짜.
아빠!
응? 아, 이게 버섯도리 방이구나. 아, 잘 되네. <laughs>
아, 좀 그만해! 안 그래도 무서워 죽겠는데 아빠 휴대폰으로 제 방 불을 껐다 켰다 하신 거예요. 음, 무슨 소리지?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아, 뭐야? 아, 무서워. 엄마 없으니까 집에 귀신 돌아다니나? 저는 그렇게 겁에 질린 상태로 잠이 들었어요.
무서워.
올라갑니다. 칠 층,
아, 놀래라. 뭐야, 사장 왜 멈춰?
사 층입니다.
뭐야, 뭔가 있는데.
뭐야? 아, 무서워. 아, 뭐야. 이렇게 무섭게. 아, 빨리, 빨리, 빨리요.
응. 엄마 왔나?
아, 뛰어. 아, 놀래라.
어? 왔어? 늦었네.
어? 응.
어? 표정이 왜 그래? 친구랑 싸웠어?
어? 아니지.
그래? 나 먼저 잘게. 피곤해. 아...
무슨 소리지? 뭐야? 초코야, 조용히. 뭐야? 무슨 소리지?
아빠의 얘기로 엄마의 혈색이 좋지 않았다고 하네요. 꼭 무서운 걸 본 사람 표정이었대요.
아, 무서운데 잠도 안 와. 응? 어? 뭐야. 누가 들어온 것 같아. 누가 올라왔나? 뭐지? 이 느낌? 누가 쳐다보는 것 같은데. 어? 눈 감아. 눈 감아야 돼. 눈 마주치면 안 돼. 눈 절대 뜨면 안 돼. 왜 안 가지? 안 가지? 왜 안 가?
저는 그렇게 기절한 건지 잠을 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말 무서웠어요. 그렇게 강한 엄마도 살짝 겁에 질린 걸 보니 분명 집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 아침이 밝았고 어젯밤 있었던 일을 가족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엄마! 아빠!
왜?
왜?
내 방에 귀신이 있는 것 같아.
귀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그리고 우리 집에 엄마도 있는데. <laughs>
아, 진짜라고!
오빠 겁쟁이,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어?
아, 나 진짜. 나한테 혼나볼래? 자고 있는데 이상한 그림자도 지나가고 문도 열리고 현관 센서 등도 켜지고 그리고 또 위에서 어떤 그림자가 날 쳐다보고 있었다니까?
진짜?
아, 진짜라고!
나도 들었어.
어?
어?
어? 뭘 들어?
뭘 들어?
자꾸 소근소근거려.
엄마 왜 이렇게 무섭게?
에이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어느 겁없는 귀신이 엄마 앞에 나타나냐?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죠? 어떤 겁없는 귀신이 저희 엄마 앞에 나타나겠어요? 안 그래요, 버둥이님들?
진짜라니까 들었어.
그래?
그래?
삽이 요만하잖아.
이 소리?
어, 맞아. 이 소리.
아, 무서워.
잠깐! 이 소리는?
왜?
왜? 이 소리는 셋탑박스에서 나는 소리야!
어?
어젯밤 원희는 아빠의 잔소리, 티비 소리를 일로 낮추고 티비를 봤어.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티비 전원만 끄고 셋탑박스의 전원을 끄지 않은 거야. 이제 안 나지?
뭐, 그러네.
어, 소리 안 나네. 그럼 그렇지. 어느 강큰 놈이 우리 집에 온단 말이야. 엄마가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럼 나는 뭐지? 귀신이 아닐까?
꿈꾼 거 아니야?
아, 아니야. 꿈꾼 거 아니었다니까? 진짜라고!
잠깐!
왜?
정체가 뭔지 알 것 같아.
어?
범인은 바로 엄마야!
응?
엄마는 맨날 우리가 잠을 잘 자는지 확인하러 오지.
응.
어젯밤에도 엄마는 우리가 잘 자는지 확인하러 왔어.
응.
그렇게 내 방으로 올 때 입구 센서 등이 켜졌지. 그리고 내가 자는 것을 확인하고 오빠 방으로 왔어. 오빠 방문 예전부터 조금만 열어도 문이 활짝 열려서 오빠는 그걸 보고 겁을 먹은 거야.
뭐야? 눈도 안 뜨고 자.
그래서 일부러 얼굴을 덮여버렸지. 그리고 엄마는 오빠가 이불 덮고 자는 것을 보고 이불을 내려주려고 한 건데 오빠는 겁에 질려서 눈을 감아버렸지.
어? 눈 감아. 눈 감아야 돼. 눈 마주치면 안 돼. 눈 절대 뜨면 안 돼.
왜 안 가지? 안 가지? 왜 안 가?
실눈으로 살짝 보고는 엄마를 무서운 귀신으로 착각한 거야.
엄마 맞아? 엄마 어제 내 방에 왔어? 이불 내렸어?
응, 맞아.
그러면 엄마가 계시?
어.
어, 아무튼 어울리네. <laughs>
뭐라고? 이리 와봐.
아, 엄마 귀신이다!
원인 탐정 여덟 번째 사건 해결!
이거 내 거야! 뭐죠? 언니가 제 대사를 뺏어갔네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버섯탐정.